아동복지학과는 하나님의 보살핌 속에서 안전하고 보람찬 전공체험을 다녀왔습니다. 우리는 2주 동안 펜실베니아 대학교에서 유명하신 교수님들께 강의를 듣고 관련 기관들을 방문하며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펜실베니아 대학교는 아이비리그에 속하는 대학이며 벤자민 프랭클린을 비롯한 사람들이 설립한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 대학교입니다. 2주차 1일에는 안토니오 교수님께 아동복지의 불균형 비례성에 관한 강의를 들었습니다. 오후에는 몽고메리 카운티를 방문하여 미국의 공립 아동복지기관은 어떻게 운영되는지 알 수 있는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정이 끝난 후에는 펜실베니아 대학교 측에서 제공해준 리셉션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2일차에는 다문화 아동센터인 칠드런 빌리지에서 우리나라의 어린이집과 미국의 어린이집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카라 교수님의 미국 아동학대의 법에 대한 전반적인 시스템에 대해 들을 수 있었습니다. 3일차에는 데브라 교수님의 아동복지 시스템에 관한 강의를 듣고 오후에 필라델피아 아동옹호센터를 견학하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So this is just a way I think about thinking about traumatic, post-traumatic symptoms.
4일차에는 스티븐 교수님의 트라우마에 관한 강의를 들었습니다. 오후에는 필라델피아 가정법원을 방문하여 재판 과정을 참관하였습니다. 마지막 5일차에는 미국 최고 규모의 아동병원에 방문했습니다. 아동을 위한 병원이 이토록 규모가 클 수 있다는 점에 놀랐고 우리나라에는 없는 아동 전문병원을 방문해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I've never seen or observed the court trail, so it was an honor and I got to see the family court in
He or she used to go. I think the reason is memory of them from the daycare center was very happy.
마지막 closing 리셉션을 통해 각 조마다 영어로 발표하고 수료증을 받음으로써 모든 일정을 무사히 마무리했습니다. 1주차에는 우리가 공부할 펜실베니아 대학교 방문을 시작으로 미국의 유명한 아이비리그를 몇 군데 더 방문했습니다.
프린스턴 대학교에서는 교수님의 지도하에 학교에 대한 역사를 들으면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뉴욕에 갔을 때는 컬럼비아 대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컬럼비아 대학교에 도착했을 때 마침 눈이 내려 컬럼비아 대학교의 또 다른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미국에서 새해를 맞이하여 한 해를 보내는 불꽃놀이와 새해를 맞이하는 퍼레이드도 볼 수 있었습니다. 강의 외에도 뉴욕과 필라델피아 주변 문화체험을 통해 견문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훌륭하고 보람찬 글로벌 전공체험을 위해 지원해주신 이사장님, 총장님, 부총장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3주 동안 아동복지 학생들을 위해 안전과 함께 힘써주신 도미양 교수님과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신 아동복지학과 모든 교수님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섬기는 리더 남성어린이 되기 위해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Clap along if you know what happiness is to you. Clap along if you feel like that's what you want to do. Bring me down, can't nothing.